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건강 잘 챙기길 바래요. 전도사님이 안타까운 소식 하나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어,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을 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하지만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가 어디서나 예배하는 예배자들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좀 특별한 예배를 이번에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유튜브 다 할 수 있죠? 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유튜브 많이 보는 거 전도사님 또 잘 알고 있어요. 자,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들이 영상 예배를 준비했습니다. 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일 주일날 아홉 시 이십 분에 유튜브에 대전 제자들교회 어린이부라고 검색을 하시면 거기에 예배 영상이 올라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보면서 우리 친구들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만큼 더 그것보다 더 간절하고 더 멋있는 모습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영상에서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